부처님의 자비가 따뜻한 빛이 되어 선생님 삶 위에 고요히 내려앉는 순간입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복의 흐름이 선생님 걸음마다 스며들어 막혀있던 길까지 환하게 열리고 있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를 듣는 것만으로도 액운이 서서히 물러가고 밝은 기운이 다시 길을 비추게 될 겁니다. 천구백육십 년 경자생 쥐띠 선생님들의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흐름은 한 해 동안 흩어졌던 마음의 기운이 차분하게 모이고 흔들렸던 삶의 균형이 다시 자리 잡으며 다가오는 변화의 해를 준비할 수 있도록 마음과 생활 전반을 정리하는 데 큰 의미가 담긴 시기입니다. 경자생은 쥐띠의 영리한 물기운에 금의 예리함이 더해진 기질을 지녀 머리가 빠르고 상황 판단이 정확하며 여러 가지 정보를 한 번에 파악하고 방향을 잡는 능력이 매우 뛰어납니다. 겉으로는 차분해 보이나 내면에서는 끊임없이 분석하고 정리하는 사고 흐름이 움직이고 결정할 때에도 감각과 논리를 동시에 활용하는 독특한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올해는 불의 힘이 지나치게 강해 금의 성향을 가진 경자생에게는 특히 피로한 순간이 많았을 것입니다. 주변 상황이 흔들리고 인간관계에서도 예민함이 커지며 계획하던 일에 갑작스러운 변화가 생겼을 가능성도 큽니다. 그러나 십이월 무자월은 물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며 경자생에게 꼭 필요한 정리와 안정, 회복의 흐름을 만들어주는 달입니다. 마음속에서 복잡하던 생각이 정돈되고 감정의 굴곡이 잦아들며 올해 내내 소모되었던 에너지가 천천히 본래의 자리를 찾아가기 시작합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소원도 한 가지씩 남겨주시면 매일 기도 올리겠습니다. 경자생 쥐띠는 평소에 치밀하고 세심한 면모가 강하며 껍데기만 보고 판단하기보다 상황의 전반적인 구조를 보는 능력이 있습니다. 문제를 마주하면 해결책을 스스로 찾아가는 능력도 탁월하고 주변에서도 선생님께 의지하는 일이 많습니다. 그러나 이런 예민함과 분석력은 피곤함이 누적된 환경에서는 오히려 부담으로 바뀌기도 합니다. 올해는 흐름이 너무 빨라 본래의 리듬을 지키기 어려웠고 그 안에서 마음의 피로가 쌓이거나 스스로도 모르게 긴장이 지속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십이월 무자월은 이러한 흐름을 천천히 내려놓고 다시 제 호흡을 되찾을 수 있는 중요하고 따뜻한 시간이 되어줍니다. 물기운의 부드러움이 경자생의 금기운을 감싸주면서 감정이 한결 가라앉고 머릿속에서 오랫동안 떠돌던 고민의 실타래가 자연스럽게 풀리는 달입니다. 가정운은 특히 안정적이고 따뜻합니다. 경자생은 말보다 행동으로 책임을 보여주는 성향이 있어 겉으로 표현하지 않아도 가족들에게 큰 신뢰를 주는 분들입니다. 십이월에는 가족들과 자연스럽게 대화가 늘어나고 오랫동안 쌓였던 감정적 거리감이 해소되는 흐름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자녀들과의 관계에서도 깊이 있는 대화가 이어질 수 있으며 선생님의 의견이나 경험이 가족들에게 중요한 기준이 되는 시기입니다. 집안의 분위기가 밝아지고 편안해지면서 선생님이 마음 놓고 쉴 수 있는 공간과 시간이 마련됩니다. 대인 관계에서는 선별과 정리가 동시에 진행됩니다. 경자생 쥐띠는 사람의 속마음을 읽는데 능숙해 겉으로는 표현하지 않아도 어떤 인연이 자신에게 도움이 되는지 아닌지를 잘 판단하는 편입니다. 그러나 올해는 관계가 뒤섞이거나 마음이 불편한 인연 때문에 감정적으로 흔들린 순간이 있었을 수 있습니다. 무자월은 이런 관계들을 부드럽게 정리해주는 달입니다. 억지로 붙잡았던 인연은 자연스럽게 멀어지고 진심을 가진 사람들과는 관계가 더욱 깊어지며 선생님 곁에는 결국 가장 편안한 사람들만 남게 됩니다. 이 흐름은 내년에 큰 기회를 맞이하기 위한 중요한 기반이 됩니다. 재물운은 단단하게 안정되는 흐름입니다. 갑자기 큰 돈이 들어오는 시기라기보다는 흔들렸던 재정 구조가 차분하게 안정되고 필요 없는 지출이 줄어들며 내년을 위한 재정적 기반이 튼튼해지는 흐름이 더욱 강합니다. 경자생은 돈 흐름을 정확하게 읽고 관리하는 능력이 뛰어나므로 십이월에는 이런 성향이 재물운을 안정시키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연말 정산이나 각종 서류 정리, 금융 점검 등은 이 시기에 하면 실수 없이 깔끔하게 끝낼 수 있으며 실제로 작은 이득이 생길 가능성도 높습니다. 또한 물기운은 저축, 안정, 모음의 에너지를 강화하여 한 해를 마무리하기에 더욱 적합한 토대를 만들어줍니다. 건강운은 마음의 안정과 함께 회복되는 모습을 보입니다. 경자생은 머리가 빠르게 움직이는 성향 때문에 정신적 스트레스가 몸으로 바로 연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면의 질, 두통, 눈의 피로, 소화 문제 등으로 불편함이 있었다면 십이월에는 한결 나아지는 기운이 들어옵니다. 마음이 정리되면 신체도 안정되는 구조가 강하게 작용해 일상의 피로가 자연스럽게 완화됩니다. 다만 겨울철이라 순환이 떨어질 수 있으므로 따뜻한 차, 반신욕, 가벼운 스트레칭 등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이 건강운을 높이는 핵심입니다. 일과 사업운은 속도를 줄이고 방향을 재정비하는 데 큰 복이 들어오는 달입니다. 경자생 쥐띠는 기본적으로 추진력이 좋고 일의 중심을 잡는 능력이 있어 주변에서 선생님을 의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외부의 변수가 계속 생겨 에너지가 많이 소모되었기 때문에 십이월에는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보다 그동안 해온 일들을 마무리하고 내년에 큰 흐름을 받기 위한 준비를 철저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문서, 계약, 계획 수립 등은 빠르게 결정하지 말고 천천히 점검하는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 내년에는 경자생에게 강한 상승 기운이 들어오므로 이번 달의 차분한 정리는 곧 내년의 대운을 부르는 준비가 됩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천구백육십 년 경자생 쥐띠 선생님들에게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무자월은 마음의 안정과 정리, 재정의 회복, 건강의 안정, 새해를 향한 준비가 조화롭게 이루어지는 매우 중요한 한 달입니다. 지나온 해의 무거움을 내려놓고 새 흐름을 맞기 위해 속도를 조절하고 호흡을 다시 맞추는 시기입니다. 을사년의 마지막 달을 부드럽게 정리해두면 내년의 복은 한층 더 풍성하게 찾아옵니다. 올해 마음이 흔들렸던 순간이 있었더라도 마지막 달에 평온함을 선택하려는 그 마음이 이미 큰 복을 불러옵니다. 한 해의 기운을 정갈하게 정리해야 내년에 좋은 흐름이 빈틈없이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마음을 조금 내려놓고 집안도 정리하고 인연도 따뜻하게 정돈해두면 내년에는 더 좋은 기회와 재물운, 따뜻한 인연이 자연스럽게 선생님 곁으로 다가옵니다. 지금 이 시간이 바로 복의 문이 열리는 순간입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